맨몸 하자, 이번 판.
그래, 맨몸 하자, 맨몸.
응.
60원 저축해놔. 바로 뛴다.
이거 일식이야?
아니, 보내줘요.
토네이도라고, 토네이도.
아, 몰랐다.
보내줘.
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뭐 했나?
누구세요?
여보세요?
나 호문 갈래.
아, 어디 가지? 하나도 둘도 아닌 우린 셋이라네. 어? Hi.
Hi. 아기야.
어.
어딨어?
여기. 아싸.
얘들아.
다 갔다 온 거지, 여기?
어?
왜? 왜 불러? 왜 불러? 어. 복순앙.
어디야?
다리 건너는 건가?
여기 양.
어.
어, 잠겼네. 복순앙. 복순앙. 복순이야. 야.
어?
어, 깜짝이야. 야.
어, 놀래라.
<laughs>
어, 뒤에서 왜 그러고 와요?
왜? 어, 열쇠. 오.
어, 잠긴 데 있던데.
여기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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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저 밑에 잠긴 데 있어. 나 방금 봤는데.
가, 가?
어?
왜?
몰라, 제가 가지.
<laughs>
상자, 상자 하자, 상자.
어, 너무 좋아. 일로, 일로, 바로 꺾어.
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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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바로 꺾어, 바로 꺾어. 일로, 일로, 꺾어, 꺾어.
꺼꺼, 꺼꺼. 오, 오, 오.
근데 상자가 어딨니?
상자 하나 봤는데 나 어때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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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나도 아까 봤는데.
내가 템 놔두고,
상자 깡, 상자 깡. 어어어, 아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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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템 놔두고, 템 놔두고.
상자해.
템 날라갈 것 같아.
어, 템 일단 냅두고.
예, 올라갈래.
아, 나 날라간다.
에? 템 버려, 템 버려!
아, 나.
템 버려!
어, 민식아!
템 버려!
민식아! 민식아, 나 이제 상자깡 할게. 미안.
나도.
상자깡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, 민식아.
민씨가 괜찮지? 어우, 야, 야, 어우, 야, 벽 깔려간다, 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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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거 있어, 밑에?
빨리, 빨리, 빨리. 아니, 없어, 없어. 어, 야, 온다, 온다요, 온다.
진짜,
온다, 온다, 온다. 아, 나라도 살아야겠어.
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어우, 됐다, 됐다, 됐다.
나 데리고 가라.
됐어, 됐어.
오, 오.
나쁘지 않지, 나쁘지 않지. 아, 손전등 내놔, 내 거야.
손전등 나 안 먹었는데.
어, 나, 아, 내가 먹었구나.
민식이 살아있는 거 아니야?
어, 민식이 추웠어. 아, 예, <laughs> 다시.
살아있잖아! <laughs>
아, 죽은 줄 알았어. 미안해. <laughs> 민식아. 민식아.
복순이가 죽였슈. 내 눈으로 똑똑히 봐슈.
나는 아무것도 몰라슈.
난 말렸슈. 갈 땐 가더라도 상자 하나 정도 빼자잖아. 이 새끼는 안 되는 거. 저 미믹이다. 상자 없나? 더럽게 맛없네. 여기 있네. <laughs> 아, 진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. 나 일단 손전등 일단은. 오케이, 깔끔한 상자. 라스트. 어, 이 소리. <gasps>
나 배가 아프거든. 이걸로 좀 하고 있어.
에? 민식아, 민식아,
아.
나 상자깡 했어. 이거 먹어.
아.
와우. 그리고 복순이 화장실 갔어.
알아. 아.
후문 갈까?
어, 나 많이 먹었네.
많이 먹었다고? 어디?
일 더 있어.
어, 더 있어?
어. 이거 뭔가 느낌이 그래도 있네.
더 있다며. 길이 끝인데? 너 어디로 갔니? 아, 밑으로 갔어? 캣?
It's here.
우와! <laughs>
오케이.
배터리 뜨고 말 안 해줬어. 아, 열쇠, 열쇠 주있어. 아, 아, 아유, 씨. 아우, 저거 때릴 수도 없고. 예?
아.
You okay? 거미?
열쇠 어디, 열쇠 어디?
어? 야, 야! 오! 아니, 아니야, 일로와, 일로와. 열쇠 일로야.
일로야? 피가 없다.
열쇠 저쪽 있잖아, 저쪽 방.
오, 너 자꾸 맞으면 죽어.
저기, 저기, 저기. 나 여기 밑에 보고 올게. 아까 거미 있어서 못 갔거든. 아, 아이씨, 여기 열어달라 할걸. 혹시 열쇠 또 있니?
저기 열지 말걸.
<laughs>
여기 아무것도 없어.
아, 여기 열 거예요. V형 엔진 있는데.
아이씨, 후문으로 가야 되나?
후문 가자. 표지판 아깝다. 그래도. 예? 왜? 어째서? 괜찮니?
어, 야, 너 먼저 올라가.
어?
너 먼저 올라가.
왜? 양아치야? 아, 씨바.
<laughs>
아니.
민식아, 민식아 가지 뒤졌는데 나 무서워.
빨리 올라와.
내 앞에서 죽은 걸 봤는데.
어? 잠깐만 기다려봐. 그럼 나 여기 한번.
<laughs>
이게 양아치인가, 진짜.
흔적도 없이 사라졌어. 오.
아, 아, 아.
아, 아.
아, 죽을 뻔했다. 근데 왜 이렇게 비명나게 있지?
얘 왜 안에 있어? 아이고, 아이고, 피를 먹.
모르겠어. 나 이거 출발 좀 해줄 수 있니? 나 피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죽을 것 같아.
아, 그래? 얍,
아, 된다, 된다.
얍.
아, 이 미친 것.
가지가 내 눈앞에서 날아갔어. 형체도 없어.
어디로 갔지? <laughs>
저 세상 너머로?
아, 김복순 저 새끼 양아치 새끼야, 저거. 지가 올라가기 싫어서 내보고 먼저 올라가라 했는데 혼자 올라갔는데 내 저 대포 맞고 죽었다, 이가.
왜?
<laughs>
나 저 미지의 세계까지 날아갔다고.
아, 네가 잘못 잘 올라갔어야지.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러면서 올라가야지.
저걸 어떻게, 미친 거 아니야? 그걸 어떻게 피해, 이씨.
<laughs> 사다리 나잖아.
그 대포를 어떻게 피해요?
그게 네 실력이다, 임마.
그 대포를 어떻게 피해요? 지는 못 올라갔으면서, 지 나쁜 년적.
또 있는데?
아, 또 지랄, 또 지랄, 또 지랄, 또 지랄.
아, 아.